잠깐만. 나 지금 수비수가 30 아래를 못 봤는데? 33, 32, 34. 아, 시작부터 <laughs> 빡빡하네. 아, 왜 토니 콜버트씨 안 나오지? 아, 관심이 없어. 야, 토니 콜버트가 관심이 없는 데가 있단 말이야? 자, 보르도에 왔습니다. 시작해봅시다. 그리고 이제 우리 한번 일단 뭐 보니까 재정이 그러니까 1450억의 수익을 내기 전까지는 이적 자금을 제대로 안 줍니다. 이게 지금 문제예요. 고독한 싸움을 한번 해봅시다. 이런 고독한 거 내 전문이지. 부채 잠깐 구경해보면 이거 근데 이게 큰 부채인가? 내가 잘 감이 안 와. <laughs> 처음 시작할 때 이거 보통 잘 안 푸잖아? 그래갖고 이게 뭐 큰 부채인지는 모르겠는데 구단에 있는 선수들을 잘 쓰고 공짜를 잘 찾아보고 잘 팔아봅시다. 그리고 지금 이적 자금은 68억 있는데 아무튼 한 요정도 돈에 임대 선수들은 내가 보내놨던 거 마음대로 받아오고 받은 거 내가 좀 취소 좀 할게요. 내 스타일 맞게 써야 되니까. 선수단 한번 빨리 봅시다. 브루노와 코스틸, 1막 15, 반사 15, 수비조율 15, 페널티박스 15, 13, 13, 12, 계약기간 1년 남았고 이건 씁시다 일단. 자, 그 다음에 가에탕 푸생, 좋아. 계약기간 2년 남았네요. 다비 누야르 <laughs> 얘는 깔끔히 정리합시다. 이건 못 쓰겠다. 33, 폴베스 2800, 2년. 야, 이거 음바페 만나면은 그냥 찍히겠는데? 5개월? 에드송 메세르 왼발인가? 오른발 32, 2년. 아, 이게 다 2년씩 남았어. 아, 잠깐만. 너 지금 온 거 아니지? 오케이, 저 팔 수 있어요. 마르셀, 잠깐만. 33, 34. 능력치는 준수한데 34, 6000, 1년. 잠깐만. 나 지금 수비수가 30 아래를 못 봤는데? 33, 32, 34. 아, 시작부터 <laughs> 빡빡하네. 우리 핀벨레 18. 오른쪽 수비, 중앙 수비. 자, 아, 다행이다. 선택적 이적 조항 있어요. 돈 많이 만들어보자. 아넬 아메드 호지츠, 22살. 아, 능력치 좋아. 우리 호지츠군. 아, 이거 임대니까 1년이고. 좋아. 62.5억. 좋아. 라울 벨로노바. 오? 괜찮은데? 에노크 과탱.
아, 이거 오른쪽 수비가 과한데? 얘도 좋은데? 24. 주급 착해. 계약기간 2년 남았어. 조슈아 갈라보기. 자, 이거 임대 해지합시다. 주급이 8천이네. 얘 하나 팔면, 아, 얘 하나 임대 해지하면 우리 선수 괜찮네. 두세 명 살 수 있어요. 스티안 로데 그레 에르센 26. 포지션은 멀티. 2000. 주급도 이 정도면 착하고. 이번에 와서 어차피 못 팔아요. 기드온 멘사. 오, 야, 너도 23. 주급 개착해. 오, 27억? 27억이라고? 좋아. 민가스. 아, 망가스. 아, 얘 이름부터 좀 기분 나쁜데? 히카르도 망가스. 아, 근데 능력치는 괜찮은데? 98년생. 어? 공짜야? 21억? 40억이면 왼쪽을 다 책임질 수 있다고? 자, 그리고 프란세르 지우 30살. 야, 얘는 왜 3년이야? 30살인데? 하, 씨, 이번에 사왔어. 아, 뭐 써야지 뭐. 다닐로 이흐나텐코. 얘 막 옆에서 말 걸면 멘탈 털리나 본데 포지션은 또 왜 이래? 장오나나. 이수프 시소코 19. 야, 다 애들이 근데 공따지? 메흐디 제르칸. 어? 이거 플레이메이커인가? 윙인가? 뭘로 써야 되지? 야신 아들리. 이건 메젤라지? 얘 이제 가잖아 어차피. 그치, 갔다가 빌려온 거잖아. 아, 이런 애가 있어야 버티는데. 써. 아, 쓰고 보내줘. 무조건 써야지 이건. 빌로신. 얘도 뭐 완전 적정 있나? 80억. 괜찮은데? 레미 우댕. 아, 얘도 고만고만하네. 근데 단점이 없는데. 2년, 아, 3년. 이번에 왔냐? 이번에 오진 않았네. 팔까? 지미 브르앙. 이거는 1년 남았지. 계약기간 1년 남았고, 요거니까 씁시다. 황의조. 살짝 버프 들어갔죠? 2년 남았고, 3천. 거의 4천. 아, 인싸 4로 써야 되나? 아, 근데 느린데? 그냥 false nine 씁시다. 음바의 니앙이죠? 얘가 페널티킥 뺏어가는 애잖아. 근데 버리기에는 이번에 왔는데? 얘도 왼쪽 윙으로 쓰고, 알베르트 앨리스 임대 100억. 아, 자, 뭐야. 잠깐만. 강등 탈출을 하면 살 기회를 주겠다는 거야? 아니면 강등을 탈출하면 이 돈을 줘야 되는 거야, 우리가? 잠깐만. 그리고 이군, 내가 알기로 얘네 유스가 좋아요. 좋아. 우리 세쿠 마라시. 우리 마라탕자 올라와. 달란 바쿠아. 달러 좀 벌어오게 생겼어. 올라와. 아마두 트라오레. 이거 윙 씁시다. 이거는 윙 있어야겠는데? 올라가자.
아, 4주 결장? 일단 올라와, 너도. 자, 그리고 코치진 한번 이제 구경 좀 해봅시다. 수석 유소년 육성과 이대로 씁시다. 잠깐, 주급이 얼마였지? <laughs> 950만원? 몇 년 남았냐? 우리 유소년 육성할 필요가 있나? 잠깐, 잠깐 보류. 아, 왜 토니 콜버트씨 안 나오지? 아, 관심이 없어. 야, 토니 콜버트가 관심이 없는 데가 있단 말이야? 전술을 뭘 쓰지? 잠깐, 일단 윙은 있어야 될 것 같거든? 내리자. 2성까지. 여기까지. 내려 쓰자. 근데 이게 우리가 그렇게 약팀인가? 자, 일단 한번 세워볼게요. 일단 코스티를 선발로 쓰고. 야, 이게 너무 고만고만해서 <laughs> 결정을 못하겠는데? 잠깐만, 우리 센터백이 없냐, 왜? 와, 야, 센터백이 없는데? 잠깐만, 얘 못 팔겠다. <laughs> 써야겠다. 이거 킴펜베 <laughs> 센터백 쓰자. 미안해. 야, 이거 호지치가, 아, 호지치도 좀 불안한데. 한 70억에 한 명 정도 살 수 있거든? 자유계약 선수 한번 보고. 어? 이거 정도면 센터백 괜찮지 않나? 자유계약, 우리 더용. 얘 근데 거칠잖아. 아, 그래, 이거 그거 맞아. 이거 황인범 그건데? 백수인데? 자, 황인범. 러시아 쪽, 이게 한국인 놔준 걸로 돼 있어요, 제가 알기로. H2 괜찮네. 자, 일단 근데 조금 보고. 이제 보레들 다 본 것 같거든? 아, 이 로바토가 첫 시즌 못 살 텐데. 아, 이제 한번 영원 털어볼까? 야, 로바토 하나 사고 끝낼까? 베텔라. 근데 이게 이번에 간 걸 텐데? 아, 임대야. 옹게네도 괜찮지 않아? 옹게네 싼데? 좋아, 좋아. 흥분하지 마. 천천히 해. 자, 행동 강령은 똑같죠? 무조건 2주, 1주, 1주, 2주 하고, 그 다음에, 훈련 불참, 무단 이탈은 2주씩 하고, 강등하고, 두 번부터는 빠따도 맞습니다. 뭐야! 옹게네 쓰레기야, 이번에? 왜 이렇게 싸? 90억. 오마솔레. 오마솔레 못 살 것 같고, 로바토. 로바토 관심이 없고, 옹게네가 베스트 같은데? 어? 얘가 왜 떠, 지금? 아, 러시아 그거 돼서 그렇구나, 이것도. 자, 일단 한 요 정도 선에서 좀 지켜봅시다.
야, 안 돼. 야, 황인범 그냥 데리고 옵시다. 오케이. 아, 근데 죽을 좀 깎아볼 걸 그랬나? <laughs> 자, 인범이 바로 받을게요. 자, 황인범 받고, 자, 앨리스 임대 복귀시킬게요. 우리 윙도 앨리스 보내고 얘로 바꿀까? 얘, 그랑시? 그랑시 부빈이 있니 혹시? 그랑시 할게요. 오케이. 한 1700만원 주고. 아, 얘 괜찮은 것 같은데? 얘 사고, 수비수 하나 사고, 얘 팝시다. 얘를. 일단 별도 나쁘고, 돈도 안 되고, 나이도 많아. 야, 무슨 아르헨티나를 가, 이것들이, 씨. 비행기 표값을 아껴댈 애들이 지금. 무사치호도 아직 결과 보고서가 안, 왔다. 아, 어림없죠. 진짜 7천만 원이야? 아직 자기 위치를 좀 모르네, 친구가. 등번호 그냥 아무거나 가져가고. 자, 일단 음바페, 메시 뭐 이렇게 쭉 있어요. 우린 없어. 하지만 우리는 할 수 있어요. 득점왕 못하더라도 리그에서 살아남을 수 있어요, 우리는. 자, 얘네 어딘데 졌어, 우리. 얘네 어디야, 나라가. 아, 일단 옹게네는 제의 먼저 할게요. 이거는 일단 뭐야? 뭐 40억이면 된다고? 현재 다른 구단이 더 매력적이야. 빨리 와. 그래, 야, 2000 줄게, 그냥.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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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200 줄게. 뺏겨서 마음 아픈 거보다 돈 더 주고 데리고 오는 게 낫다. 옹게네야, 옹게네. 옹게네, 우리 좋은 추억만 생각하자, 서로. 아씨. 라이프치히 내가 이길 수 있을까? 불편한 시작이 시작됐어. 아씨, 딴 데 갔네. 아. 야, 지금 나 영입이 성공한 게 없는 것 같은데? 아, 이건 좀 비싸다. 좋은데. 러시아 애들이 좀 비싸네, 아직. 돈 얼마 만들었어요? 100억 만들긴 했어. 야, 이거 옹게네 그냥 3천으로 마음 다 잡읍시다. 3천으로 마음 다 잡읍시다, 그냥. 자, 얘도 팔거든, 일단 지금. 아, 아까도 저 자유계약 윙 마음에 들었는데. 야, 뭐, 잠깐만, 야, 리그 시작한다, 야. 옹게네야. 야, 옹게네야, 야, 리그 시작한다, 야. 나 아직 여유로운 줄 알았는데 아니네. <laughs> 옹게네씨, 좀 빨리 와주면 안 될까? 옹게네씨. 아이고. 아, 씨, 안 왔어. 하... 야, 내 3천만 원까지 줬는데 안 왔어. 잠, 차스티나냐?
차스틴 합시다. 28억. 115억인 것 같아요. 이게 얼마지? 돈 되나? 자, 차스티나. 오케이. 오케이. 주급 이거 줘, 이거 줘, 이거 주고 생각해. 후, 얘가 문제거든? <laughs> 5,500. 얘 나중에 떨 거니까, 마르셀로 떨 거니까 괜찮은 것 같아. 지금 뭐 우리 마땅히 임대도 더 못 받잖아? 이대로 갑시다. 아, 씨. 와, 근데 조졌다. 아. 보르도 주장. 골키퍼하고 황의조 줍시다. 우리 황의조의 고독한 싸움이야. 우리 H2. 오케이. 자, 좀 꽁 대신 닭이고 좀 비싸게 주고 사겠는데 급한 대로 일단 센터백 합류. 초기화 놓고 왼쪽이 없으니까 왼쪽 얘로 씁시다. 제르칸 백업, 달란 바쿠아 백업, 아들리 주전, 마라 백업, 아마두 트라오레 주전, 펜베가 왔는데 일단 벤치, 라울 오른쪽 주전, 망가스가 좀 더 좋았지? 황의조 원톱, 황인범 백업, 우리 새로운 이 친구가 여기 쓰자. 너 왼발 3이지? 2네. 아, 호지치가 좀 더 스토퍼야. 과탱 백업, 오나나 백업. 너랑 오나나랑 누가 더 좋냐? 대동소이한데? 체감으로 가자 얘네는. 일단 니양 놓고 요렇게 놓고, 그다음에 나.